Yo, listen up, here's the story about a little guy that lives in a blue world. And all day and all night, and everything he sees is just blue. Like him, inside and outside. Blue his house with a blue little window and a
Contact 12시 11시 방향으로 꺾어.
쏴!
잠깐만. 재장전 따라가. 따라가. 험비 따라가.
적의 AI 공격 시작. 호텔 쪽에
험비 따라가.
험비 지나가, 험비
주스야.
어디 갔어?
돌아다녔어.
앞에 있다. 앞에. 벽 부시고 들어가. 왼쪽 왼쪽 왼쪽.
아, 알파 전분대에게 전파하며 브레이크. 아, 빌라 안에 적 최소 2개 분대 있는 것으로 확인된다. Over.
앞에 앞에 서쪽!
서쪽?
서쪽 서쪽 봐 서쪽!
오케이
아, 확인하는 결과
정면 정면!
오케이 오케이.
알파 확인 알파.
포신 돌리고 있어.
밟진 않겠다. 인도적 차원에서 쏴 죽여! <laughs> 밟진 않겠어.
어? 뭐라고? 오케이. 왼쪽으로 좀만 가.
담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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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돌게 돌게.
나 포신 돌리는 속도가 느리니까.
그거 맞춰서 돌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동쪽 보면 되니?
자, 정면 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면. 돌아서 더 해줄게.
10시 방향으로 좀 더 꺾어봐.
어디 갔어?
후진해봐. 후진. 후진 50m.
HQ HQ 포반 over.
포반 여긴 HQ 수신 중 오버. 후진 50m.
현재 포반 출발하였다 over.
북쪽 방향으로 공격 리틀 버드.
아, 무전 제보할 것 오버.
현재 포반 출발하였다 over.
아, 확인했다 오버.
확인할까 현재 우랄 트럭 연료가 계속 빠지고 있는 버그에 걸려가지고 브레이크.
보이니?
안 보여.
작전지 내까지 들어갈지는 의문이다 over.
아, 확인했다 오버. 시세 자주포 막 움직이는데?
확인하였고 포반 AO 내 방에 대해 over.
너무 무서워.
멈춰봐 멈춰봐.
카캄 죽어서 0포인트대로 다시 갔어.
정지.
포반 아웃.
인셀이랑 붐 사이 쪽에 탱고 많아.
시트 뭐 맞는다. 나 북쪽에 리틀버드.
북쪽 확인해.
북쪽에서 동쪽으로 이동 중.
북쪽에서 동쪽으로?
아, 동쪽으로 이동 중. 선회한다. 남쪽으로 내려온다.
남쪽으로?
우리 방향으로 오고 있어, 우리 방향.
안 보여.
정북쪽 봐봐, 정북쪽.
정북쪽 확인.
와, 뭐 터진다. 도망가.
이동해.
야, 대공 차량 분대 여기는 기가비고 브레이크.
자, 리틀버드 따라가.
어디니, 어디? 위치. 현재 더 빌라마을 주변.
방위각 50도. 방위각 50도.
더 빌라마을 주변 적군 리틀버드 출현했다고 알린다. 아, 기가바웃.
방위각 50도.
오케이, 오케이. 시야가 너무 좁아, 이거.
방위각 30도로 전속 전진.
30도. 오른쪽에 뭐 소리 들리는데, 오른쪽에?
저거 자주포 우리 시세 아군 자주포.
깜짝이야. 어쩐지 궤도 차량 소리가 나갖고 놀랐네.
우리 뒤로 잠깐 탱크 있나 본데?
아, 그래? 아니, 뭐야, 이거. 뭐가 터진 거야?
탱크 있나 봐. 일단 전속 전진. 우리 근처에 뭐 있나 봐. 우리 기준 정서쪽으로 꺾어. 북서쪽으로. 북서쪽으로 전속 전진. 앞에
뭐야, 우리 AA.
HQ 브라보.
아군 우랄 트럭이다. HQ 수신 중 오버.
AA.
아군 우랄 트럭.
브라보 현재 AA 쪽 말고
저거 엄호해주자. 저거 따라. 아, 무전 제보 갈 것도 봐. 우리한테 지금 계속
지금 추적 중에 있어.
더 빌라에 청군 있는 것 같거든?
맞았다, 맞았다.
저 공격 맞고 트럭 다운됐다.
저기 북쪽. 북쪽 활다운하고 있나 보다. 탱크.
오케이, 확인해. 확인했어.
또 이동할게.
전진하는 쪽에 창군 있는 거야?
지도 보면은 동쪽에 더 빌라.
HQ HQ 여기는 포만 over.
아, 하긴.
자, 멈춰.
바둑포도 있었는데?
멈춰.
HQ HQ 여기는 포만 over.
더 빌라 옥상에 청군으로 예측되는 탱고 2명.
이동.
저격수겠다. 성칸 글로 간다.
엔진 red, engine red.
오케이.
네, 알파가 전부대기 전파의 브레이크. 현재 남 외국기가 AA 위치에서 레오파드 하나 내려오는
하차. 주스에 하차.
HQ 포만 over. 현재 지원 계속 중이다 over.
지금 AO 북쪽에서 몽엘이 공격까지.
아, 확인했다, 비가 와.
도망가 여기는 알파 1.
포만 수신 중 over.
방금 이번에 정부에서 빌라 쪽으로 파괴
아, 확인하였다 over.
알파.
HQ 여기는 브라보 over.
브라보 여기는 HQ 수신 중 over.
사망하였고 지금 있는 곳 확인하고 그냥 오랄 생각하는 거 봐봐.
아, 이거 했는데도 안 피해지네. 핫!
HQ 여기는 포반 over.
베이스 여기는 HQ 수신 중 over. 포반 여기는 HQ 수신 중 over.
현재 포반 알 수 없는 버그로 인해서 포 열이 증발하였다 over.
망중으로 1인 동수낙하를 하여 투입 가능한 여부.
아, 확인하였으면 혹시 베이스로 R2B 가능한지 over.
현재 AO 내에 진입하여서 어려울 것 같다 over.
포반이니? 타!
하나.
야, 타!
HK 여긴 알파 over.
자리 안 남니? 잠깐만. HQ 수신 중 over.
아, 현재 rescue 아직 부르지 하며.
한 명 죽이고 타! 사수 죽여, 사수.
지금 여기 포팜
여기서 일단 대기하는 저거.
아, 대기하면 HQ가 ETA 1분 내로 데리러 가겠다 over.
쪽에서 레스큐 방향 서쪽으로 자주포 하나 지나갔어요.
아, 확인하였다. 알파.
베이스 여긴 HQ면 베이스 측 혹시 중도 투입 인원 몇 명인지 over. 우리 공자 데리러 갈 거야. 공자 구하러. 뒤로 조금 이따 빼줄게.
HQ 여긴 브라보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알파 알파 여기는 HQ면 알파 어디 있는지 over.
알파 rescue 바로 뒤에 숨어있다 over.
아, 확인했다. 바로 옆쪽에 HQ 차량 타고 접근했다 over. 우리 그 저거 후방 잡을게.
방금 혹시 터진 게 HQ 건 아니겠죠?
후방에다 쏘자. 저 앞에다가 백날 쏴봐야 의미 없어. 후방 잡을 거야.
기갑 뒤에 자주포가 뭐야?
저거 엔진룸 노려야 돼.
아군 기갑인 쪽.
핫플레가.
Artillery였던 자주포 같다 over.
자주포는 일단 제껴. 자주포 제끼고.
브라보 알파 그쪽에 혹시 적 보병 있는 쪽.
제 수식 바란다 over.
자, 엔진룸 쏴!
그쪽에 적 보병 있는 쪽.
보병은 보이지 않고 기갑만 1대1 대치.
엔진룸 쏴!
확인하고 지금 그쪽으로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빨리 보니까 처리 바란다.
걸렸니 우리?
over.
안 걸렸어? 다시 올라갈게. 똥꼬 쏴!
현재 아군 자주포 앞으로
저 왜 이렇게 튼튼해 저.
자주포 뒤쪽으로 사라졌다 오버.
재장전 얼마나 남았어? 오케이, 갈게. 오케이. 포가 얼마나 내려오니 그거?
브라보 잘 안 들린다.
브라보가 직접 자주포 타서 적 기갑 제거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다.
DAYmoon 여기 베이스에 3명 있는데 어떻게 할까?
아, 모두 차량 타고, 아 정정. 탱크 타고 작전지 투입할 것 over.
HQHQ 여기는 기갑이고 브레이크. 아, 재투입 방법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 탱크 타고 작전지 투입할 것 over.
확인했으면 현재 베이스에 3명인데 3명이서 기갑
쏴! 아우 씨, 차 망가졌다 이거. 일단 사수 계속 쏴. Good shot!
뭐야. HKHQ 여긴 알파고 브레이크.
괜찮아. 이 정도면 좋아요. 이 정도면 잘한 거야.
원래 뭐든지 말리면
체리
뒤에
나고나 새끼.
아니야.
리트리버
탱글탱글한 시절이 있었어.
완전
무반동 총으로 탱크 하나 잡은 거면 잘한 거야.